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도 끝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시는 성품, 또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성품이 소멸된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정의를 드러나실 때가 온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자 동시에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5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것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도 기인하지만 하나님의 올바른 정의에도 기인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의 비유인데요. 이 비유의 시작은 한 포도원 주인이 자신의 포도나무 사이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으로 시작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포도나무 사이에다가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은 조금은 어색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포도원인데 주력으로 심은 나무가 포도나무인데 그 사이사이에 무화과 나무가 한 그루 심겨 있다라고 하니까 그것이 잘 어울리지 않는 듯한 그런 느낌도 줍니다. 그런데 주인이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은 포도나무 열매를 얻는 것과 동시에 또한 무화과 나무의 열매도 얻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요행을 바라고 어차피 땅이 놀고 있으니 최대의 소출을 얻기 위해서 이것저것 다 심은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도 계획적으로 심고 무화과나무도 계획적으로 심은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디서 알 수 있냐면 7절에 나오는 포도원 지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그냥 포도논을 만들어 놓고 나서 어차피 포도농사 지을 거니까 포도만 잘하면 되지, 그것이 아니라 포도원 지기에게 무화과 나무까지 돌보게 하는, 그러니까 포도원 지기를 따로 두고 그곳에 심어 있는 과실수들을 돌보게 했다는 데서 이 무화과 나무가 그냥 심겨진 것이 아니라 주인이 목적과 뜻을 가지고 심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3년이 지났습니다. 3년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열매가 없었습니다. 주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주인이 결심했습니다. 그 결심은 7절 끝에 나와 있는데요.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입니다.
포도원 주인이라고 했으니까 포도나무 농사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가 무화과나무는 잘 몰라서, 그러니까 무화과나무는 그냥 노는 땅에 어떻게 노는 땅을 조금 읽어보려고 그렇게 심은 무화과나무여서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무화과나무를 베어버리려고 했던 것인가. 7절 끝에 있는 것처럼 찍어버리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포도원 주인이니까 아마 무화과나무는 사랑하지 않아서 그렇게 단호한 결정을 내린 것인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포도원 지기가 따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자기만 농사를 지은 게 아니고요. 포도원 지기라고 했으니까 전문 농사꾼을 불러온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포도나무뿐 아니라 무화과나무도 돌보게 했던 거죠. 그리고 3년이 지났습니다. 첫 번째 해에도 소산이 없었고요. 두 번째 해에도 아무런 추수가 없었습니다. 3년째 되는 해에도 이 포도원 지기는, 포도원 주인은 그 손해를 다 감내해야 했던 거예요. 심었는데 열매가 나야 포도원 주인도 뭔가 얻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없어요. 그러면 그 손해는 다 누가 감당해야 되냐면 주인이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그 많은 손해들과 희생들을 감내해내면서 무화과나무를 돌봤는데 3년이 지나는 동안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보고 나서 주인은 주인으로서 결론을 내린 겁니다. 아, 이 나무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라고 하는 결정 가운데 나무를 뽑아내기로, 찍어버리기로 했습니다. 3년이라는 시간은 어쩌면 좀 짧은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뭐 농사 잘 몰라서, 특별히 뭐 과수원 하는 거 저는 잘 몰라서 이 3년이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본문은 비유이거든요. 그러니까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화과 농사를 지으려면 이렇게 지어야 된다, 우리에게 농사법을 가르쳐 주시려고 본문을 기록하신 게 아니고요. 비유예요. 그러니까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책임을 져야 되는 시간이 온다. 마지막 때가 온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제자들에게 일깨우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3년의 시간이 길다 짧다를 우리가 논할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가 오는구나. 심판의 때가 오고 주님이 다시 재림하시는 그 시간이 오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로 하여금 일깨우기 위해서 이 비유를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종말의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종말은 우리도 잘 모르잖아요. 종말의 때가 어떻게 될지 물론 성경은 몇 군데 기록하고 있지만 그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는 잘 모르거든요. 제가 종말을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을 불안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 마지막 때가 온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시간대에 주님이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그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 앞에 있는 1절로부터 5절까지 말씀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13장 1절로 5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예루살렘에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두 가지 있었다라고 1절부터 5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무엇이냐면 갈릴리 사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내려와서 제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금요 기도의 시간에도 잠깐 지도를 보았지만 우리가 대강 성경의 지도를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면 갈릴리 지방은 예루살렘에 비하면 굉장히 북쪽 지방입니다. 저 위에 갈릴리 호수가 있고요. 예루살렘은 사해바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사해바다 한 중간쯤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와 사해바다를 잇는 강이 요단강이죠. 근데 저 갈릴리에 사는 사람들이요, 예루살렘에 내려왔어요. 이유는 딱 하나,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내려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 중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중에 그 지역을 다스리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로마의 총독 빌라도가 그들을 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죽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드리는 제사 가운데, 그들이 드리는 예배 가운데 그들의 희생의 피가 함께 묻어지게 된 것이죠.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이들은 재판을 통해서 정식적인 처벌을 받은 게 아니고요. 제사를 드리다가 그것도 저 먼 갈릴리 북쪽에서부터 내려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겠다고 내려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또 이어지는 얘기가 있습니다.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실로암은 예루살렘 남쪽에 있는 수원지입니다. 그러니까 물을 끌어서 먹을 수 있는 그 수원지가 바로 실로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옆에 망대가 하나 세워져 있었는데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생활을 하면서 물을 길러 실로암에 다녀왔습니다. 가서 물을 떠서 식수로도 사용하고 여러 가지 물로 사용했던 거죠. 근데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는 중에 내가 어느 날 물을 뜨러 갔는데 갑자기 그 망대가 무너지게 된 거예요.
근데 마침 그 밑에 물을 깃던 사람들, 그냥 일상을 살아가는 18명의 사람이 망대가 무너짐으로 인해서 뜻하지 않게 전혀 생각하지 못하게 그 삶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던지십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 너희 생각에는 그 갈릴리 사람들이 다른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렇게 갑자기 죽은 줄 아느냐? 그 실로암 물가에서 물을 떠던 사람들이 다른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보다 특별히 더 죄가 많아서 그들이 그렇게 죄값을 받은 줄 아느냐? 예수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대답은 아주 단호합니다. 3절과 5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니라, 아니라. 죄가 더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주님이 부지중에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때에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그 사랑이 끝날 때가 오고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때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이런 희생자를 보고 옳지 못한 시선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질문하신 건데요. 어떤 사람들은 그 희생자들을 보면서 저 사람 저렇게 죽은 거 보니까 분명 죽을 죄를 지었을 거야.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저들의 죄가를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더 이상은 못 참으셔서 저렇게 부지중에 그냥 하나님이 한 번에 그들을 처단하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옳지 못한 시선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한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나는 오늘 살아있잖아요. 나는 오늘 사고를 당하지 않고 나는 부지중에 죽음을 맞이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이 어떻게 했냐면 나는 의로운가 보다. 나는 괜찮은가 보다. 하나님이 나는 여전히 사랑하시는가 보다. 저 사람들은 안 사랑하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 생각하고 안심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거기를 향해서 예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다. 저들이 죄가 더 있어서 죽은 것이 아니라 너희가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 저들이 죽을 죄를 지어서 죽은 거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니 우리도 어느 순간 그렇게 죽음을 맞이할 때가 올 것이다. 그러니 회개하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 회개하라. 자신을 돌아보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설령 희생자를 향해 그러한 시선을 보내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죠? 예, 정말 안타까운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 저들이 저렇게 갑작스럽게 죽어서 어떡해? 저 유가족들은 어떡해? 예, 저들의 삶 불쌍해서 어떡해? 그렇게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을 안타깝게 함께 울어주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사람들은 죄가 없을까요? 그러면 그러한 사람들은 인생을 준비하고 있다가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고 있다가 그렇게 완벽하게 준비된 때에 주님을 맞이하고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게 될까요? 사실상은 그렇게 희생한 사람들을 안타깝게 보고 함께 애통해하는 것이 정상적인 사람의 모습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도 준비된 때에 마지막 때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가르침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도, 그러니까 희생자들을 향해 못된 시선을 보낸 사람들, 못된 판단을 내린 사람들은 물론이거니와 그들에게 정상적인 판단을 내리면서 함께 슬퍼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에게도 주님의 가르침은 여전히 동일한 거예요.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고 있거든요. 사순절이 벌써 넷째 주일입니다. 우리 아까 장로님 기도하실 때도 그런 기도해 주셨는데요. 사순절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넷째 주일 되니까 사순절은 총 다섯째 주일까지 있거든요. 5분의 4가 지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은 넷째 주일을 맞이하면 사순절이 절반이 지나가게 됩니다. 다섯째 주일을 맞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종려주일을 보내고 고난주간 한 주간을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부활주일을 맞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순절은 우리가 특별히 예수님을 더 묵상하는 시간이죠. 예수님의 그 희생, 그 대속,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그 사랑을 묵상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순절 넷째 주일을 보내는 이때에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하신 이 가르침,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하시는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찬양할 때 이런 찬양하지 않습니까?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맘 충만하게 하소서, 이런 찬양 드리는데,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사순절을 보내며 정말 애통하고 회개할 마음이 충만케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회개할 것을 요청하세요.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도 생각하지 못한 때에, 우리도 부지 중에 그렇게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주님은 우리의 회개를 요청하시는데요. 그렇게 우리에게 회개를 요청하시면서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손길을 베풀어주고 계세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도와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는 걸 도와주겠다. 주님이 약속하시죠. 그 말이 8절 하반절부터 적혀 있는데요. 그러니까 주인이 이 무화과나무, 3년째 열매가 없는 무화과나무를 보면서 찍어버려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이렇게 아주 단호한 결정을 내렸어요. 그랬더니 이 포도원 지기가 주인에게 대답합니다. 주인이 대답한 말은 8절 중간부터 적혀 있는데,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아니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포도원 지기가 나서는 거예요. 주인의 단호한 결정 앞에 주인은 이제 때가 됐다. 더 이상 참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오래 참으심이 끝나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포도원 지기가 주인을 가로막고 나서는 거죠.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오늘 설교 제목이거든요. 주인님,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내가 1년 동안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도원 지기가 놀고 먹은 건 아니었어요. 네. 근데 포도원 지기가 주인을 만류하면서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라고 하면서 그 마지막 시간을 유예하는 거예요. 조금 더 시간을 주자고. 주님 지금까지 오래 참으셨는데 조금 더 참으시면 어떻겠냐고 지금 그 유예 기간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회개하라는 얘기를 들으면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살짝 거부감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렇게 회개할 게 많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갑자기 갈릴리 사람들이 죽은 것처럼, 나는 갑자기 망대가 무너져서 죽은 것처럼 나는 그렇게 죄가 많지는 않은데, 물론 내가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그렇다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애통하며 회개할 마음 충만하게 하소서 그 찬양을 부를 만큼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심한 죄인은 아니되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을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이 매일매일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잖아요. 어젯밤에 잠자고 나서 오늘의 눈을 또 눈을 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하루를 허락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루를 선물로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일도 오늘과 똑같이 눈 뜰 거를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내일 뭐 하십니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지난주 월요일에 하셨던 일을 아마 내일 하실 거예요. 다음 주에 우리 뭐 할까요? 크게 별일 없으면 또 이렇게 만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이렇게 하나님 예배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시간은 계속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또 마음 한구석에 있어요. 그러니까 잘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주님의 말씀하시면 그게 아니죠. 그죠? 오늘 주님의 말씀하시면 지금 회개하라 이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다 그렇게 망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회개하라 하시는 것은요, 주님과 아주 친밀한 교제를 누리라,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부르잖아요. 하나님도 계시고 예수님도 계시고 성령님도 계시고, 이 세 분이 마치 한 몸으로 하나와 같이 움직이시면서 그분들이 서로 내주하시면서 아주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 친밀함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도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친밀함 속에 우리도 함께 와서 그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그 놀라운 은혜, 그 친밀함을 함께 나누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회개를 요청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 아파트 베란다에 대부분 다 아파트 사시고 아니면 일반 주택에 사시는 분도 있지만 일반 주택은 더 좋죠. 화초를 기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화분, 저희 집에도 있거든요. 이런 화초가 꽃을 피우면 너무 좋지 않으세요? 솔직히 저는 화초 잘 못 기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강원도에서 군 복무하면서 군종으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군종은 맨날 교회에 있어요. 일과가 시작하면 교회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일과를 마치고 다시 내 몸 안에 올라오고. 교회다 보니까 당연히 화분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겨울을 넘긴 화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죽었어요. 나중에 후임들이 와서 그러더라고요. 우리 항상 군생활 얘기하면 우리 항상 병장 때 얘기만 하잖아요. 쫄따구 때 <laughs> 힘들었던 얘기는 잘 안 하고. 나중에 후임들이 와서 그러더라고요. 정병장이 얼마나 화초들을 갈구었으면 화초가 다 이렇게 죽어나가냐고. 교회만 오면 다 죽어나간다고. 저는 화초 기르는 재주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화초가 꽃을 피우면 너무 좋지 않으세요? 어떻게 저렇게 꽃을 피웠을까? 참 대견해 보이잖아요. 요즘 우리가 꽃이 피는 시기잖아요. 벌써 이렇게 벚꽃들이 많이 피고 있잖아요. 벚꽃들이 다 피는 때가 됐는데 그 벚꽃들 사이에서 어느 한 그루가 꽃을 피우지 않는다 생각해 보세요. 우린 그 나무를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근데 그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났어요. 근데 다른 건 다 꽃 피우는데 유독 그 나무만 꽃을 피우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까요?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저 나무 죽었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3년을 기다렸는데도 다른 거 다 피는데 저거 안 피는 거 보니까 저건 분명 죽었을 거야. 뽑아내지 않겠습니까? 네, 그게 당연한 생각인 거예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회개하라 하심은 나무가 꽃 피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포도나무가 포도나무 열매 맺는 건 당연한 거예요. 무화과 나무가 무화과 열매 맺는 건 당연한 거예요. 예, 어제도 열매가 없었고 작년에도 열매가 없었고 재작년에도 열매가 없었으니까 올해 열매가 없어도 괜찮을 거예요. 설마 주인이 나를 뽑아내겠어? 내가 3년 동안 열매가 없어도 주인이 나를 봐주고 참고 기다렸는데 올해 안에 더 열매 맺지 않는다고 해서 큰일 나겠는가? 만약에 무화과 나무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건 굉장히 큰 오산인 거죠. 나무는 열매 맺는 게 당연한 겁니다. 성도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할 거 회개하고 바꿀 거 바꿔가는 것이 올바른 모습이고요. 그렇게 살아가면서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누리는 거예요. 화초가 꽃만 펴도 주인이 그렇게 기쁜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가고 하나님과 그렇게 가까이 나아가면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나아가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덧붙이시는 거죠. 뭘 덧붙이시냐면 8절에 포도원 지기의 말과 같은 걸 덧붙이는 거예요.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회개하는 우리를 성령님께서 도우시겠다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겠다고. 두루 파고 거름을 주면서 우리로 하여금 합당한 성도의 열매를 맺기까지 성령님께서 그렇게 도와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설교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회개에 따르는 결과는 용서입니다. 회개하면 주님이 용서해 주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용서받으면 우리가 그것을 곧 구원받는다라고 표현을 해요. 구원받고. 그리고 회복의 은혜가 따라오죠. 다시금 열매를 맺는 삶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올바른 삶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설교 중간에도 오늘이 사순절 넷째 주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사순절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평상시와 똑같이 그냥 다른 때와 똑같이 사순절을 보내고 계신 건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는 사순절 넷째 주일이라고 해서 뭐 위에 현수막 걸지도 않았습니다. 만약에 현수막 걸어서 우리가 사순절을 더 잘 보낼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그죠, 교회가 예산을 털어서라도 여러분 집에다가 현수막 하나씩 걸어드리겠습니다. 사순절 잘 보내시라고. 근데 우리가 주님 앞에 사순절을 보내고 예수님을 묵상하는 건 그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의 그 대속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정말 주님이 나 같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늘을 버리고 신의 형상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돌아가셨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사랑을 보여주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지, 내가 어떻게 십자가에 나를 못 박을 것인지를 돌아보며 회개하는 기간이 바로 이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주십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십자가 돌아가심, 십자가의 죽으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베푸신 그 은혜를 더 엄밀히 말하면 그건 십자가의 처형입니다. 십자가의 처형. 우리는 좋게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어, 대신 돌아가셨어 라고 예수님의 죽으심이 아주 점잖은 죽으심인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표현하지만 실제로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잖아요. 반역죄로. 그래서 십자가의 처형을 내리거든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처형받으신 거예요. 우리의 죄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처형의 길을 자원하면서 가셨거든요. 자원함으로 내가 가겠다라고 하시면서 주님은 가셨습니다. 그러한 주님의 마음이 바로 8절에 있는 이 포도원 지기의 마음이에요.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을 자원하면서 걸어가셨던 그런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향해 오래 참으시는 것, 우리를 향해 사랑을 베푸시는 걸 쉬지 않으십니다. 다만 우리에게 회개를 요청하시죠. 그때가 끝이 올 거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베드로후서 3장 9절은 이와 같이 얘기하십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님의 마음이에요. 우리 가운데 정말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으시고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회개 자리에 나아가는 것에 주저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회개에 실패하게 되지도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회개할 거 회개하고 돌이킬 거 돌이키고 수정할 거 수정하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성도의 모습을 보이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세요. 그런데 그 기다리는 마음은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기도하겠습니다.